안녕하세요. 어제 크리스마스 잘 보내셨습니까? <laughs> 저 옆집, 이웃집 <laughs> 잔칫날이죠. 바람이 어제는 굉장히 많이 불더라고요. 근데 오늘 아침에도 기온은 굉장히 낮은데 어제보다 바람이 안 부니까 그나마 괜찮습니다. 건강관리 하십시오. 체력전입니다. 체력전. 견뎌내는 힘, 이 인내력 발휘해서 여기에서 버티고 견뎌내는 힘이 이루 말로 표현할 수가 없더라고요. 제가 겪어본 결과는. 야, 이 견뎌내는 내면적인 이 상황, 희한하게 내면도 복잡하고 힘들어 죽겠는데 밖에서 또 역경계가 같이 들어와 막 사람을 죽이는 것 같아요. 심리적으로, 내면적으로. 겉으로야 뭐 몸은 <clears throat> 평온한데 훅공부에서 그러더라고요. 진짜 몸서리 쳐질 정도로, 심지어는 죽었으면 좋겠다. 이 고통이 너무 심해서 죽으면은 차라리 이 고통을 벗어날 것 같은 그런 안이한 생각까지 들더라고요. <clears throat> 그런 걸 견뎌내기 위해서는 체력이 뒷받침이 돼야 됩니다. 아니 또 그냥 견뎌지더라고요. 내가 공부하는 사람이니까 공부를 해내기 위해서 견뎌야지, 이런 생각 자체가 안 들어오고 모르겠습니다. 그냥 견뎌지더라고요. 너무너무 힘이 드니까 여기서 벗어나고 싶다는 그 갈망 하나밖에 없죠. 그러니까 이 공부는 제가 해보니까 처음부터 그냥 죽는 날까지 이 앞에서 견디는 거죠. 뭐 달리 방법이 있습니까? 이제 물론 공부 마치고 일상으로 돌아와서 자제한 삶, 걸림없는 삶을 누려가는 속에서는 이 앞에서 견디는 것도 진짜 견딘다는 그런 말도 필요 없이 그냥 이 앞에서, 여기에서 일이죠, 모든 게. 그렇지만 또 공부 마치고 일상으로 돌아오기까지는 견디셔야 됩니다. 버텨내셔야 돼요. 오로지 이 하나만 바라보고, 뭐가 있는 것도 아니고 없는 것도 아니고 도대체 알 수 없는 이 길을 향해서 가는 외로운 나그네입니다. 어쩔 수가 없습니다. 누구나 다 겪는 한 과정입니다. 물론 누구는 뭐 오자마자 뭐 금방 깨달았네 뭐 그런 소리들 많이 들려오죠. 그렇지만은 그분들은 그렇게 이 공부 못 해냅니다. 자꾸 담금질이 돼야 되는데, 자꾸 견뎌내는 이 습이 들어야 되는데, 의도치 않게 뭐 오자마자 체험을 하고 뭐 조금 공부했는데 체험을 해버려? 그러면 그 후에 해내질 못합니다.
이왕에 공부하시는 거 늘 말씀드리지만 크게 크게 머리에서 생각이 없어지고 머리에서 소리가 없어지고 눈에서 보는 게 없어지고 코로 냄새 맡는 게 없어지고 말하는 게 없어지고 이 촉감, 감촉, 느낌, 몸으로 느끼는 모든 게 있잖아요. 그런 게 없어지고 이 몸뚱이마저도 없어지고 또 마음에서 오죽 많습니까? 수상행식, 나라는 의식, 내 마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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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놈의 느낌, 감정, 기분, 욕구, 욕망, 일체 모든 것이 없어져 버리는 그런 체험을 하셔야 됩니다. 드러나고 난 후에 목 잘리고 통미 빠지면 자동으로 그 일체 모든 것이 없어져, 없어져. 그냥 없어져 버려요. 그렇지만 또 없어졌다고 해서 그놈을 안 쓰고 삽니까? 다 쓰고 사는데 이제 걸림이 없죠. 쓰고 사는데 흔적이 없고. 이런 공부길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어정쩡하게 체험해가지고 응? 나도 깨달았네 하고 아는 소리나 하고 다니고. 진공묘유라는 말이 왜 헛된 소리냐? 진공이라는 텅 빈 뭔가 있잖아요. 뭐가 있잖아요. 묘유, 묘한 뭐가 있잖아요. 그 분별이고 생각이고 의식이라니까. 말할 게 없다. 말할 게 없다. 내놓을 게 없다. 이무소득고 얻을 게 없다. 그렇게 반야심경에서 말을 하는데 그럼 방편의 말이지 않느냐? 아이, <laughs> 아니에요. 머문 없이 그 마음을 내라. 응무소주 이생기심. 그 소리 역시도 헛소리예요. 와보면 알아. 와보면. 오셔서 실감하고 이 맛을 보시면은, 아, 그 법 쓸데없는 소리를 이렇게 해놨구나. 말로 어떻게 표현할 수 없는 소리를, 표현할 수 없는 걸 어거지로 이렇게 말로 표현을 해놨구나. 색즉시공 공즉시색이 뭐 맞는 말이냐? 아니에요. 그 절에서 그러죠. 스님들 공사상을 중요시, 공사상을 알아야 된다. 그러면서 어제 유튜브에 잠깐 올라온 그분도 꽤 유명한 스님이신데, 부처는 부처가 아니라 이름이 부처다. 법은 법이 아니라 이름이 법이다. 뭐 그런 말을 딱 하면서 이게 공사상이라면서 이걸 알아야 된다고. 이건 아는 공부가 아니라니까요. 이 불교는 깨달음, 깨달음.
그러니까 그런 분들 때문에, 그런 스님들 때문에 이 공부가, 이 불교가 엉뚱한 방향으로 흘러가 버립니다. 깨달음이 없으니까 늘 지식으로 아르마리로만 자꾸 이 법을 전달을 하니까 모르는 입장에서는 아, 그런가 보다 하고 또 열심히 받아들이죠. 그걸 밑줄 쳐가면서 필기 노트 정리해가면서 또 어느 분들 막 밑줄 쳐가면서 또 열심히 금강경을 읽어대더만 그거 아무것도 아니라니까. 금강경에는 아무런 뜻이 없고요. 의도가 없어요. 경전이라는 게 무슨 뜻이 있고 의도가 있습니까? 그냥 한번 깨달아 보라고. 깨달은 분들의 각자의 경험담을, 체험담을 깨닫고 난 후에 이 자리를, 이걸 그렇게 말씀해 놓으신 거라니까요. 그러니까 깨닫기 전에, 체험하기 전에, 공부가 완성이 되기 전에, 깔끔하게 공부 마치고 일상으로 돌아오기 전까지 경전 보시면 안 됩니다. 뭘 알아서 그 세상을 벗어난 이야기인데, 오온과 육식을 벗어난, 오온 18계를 벗어나 버린 그 자리를 이야기해 놓은 건데, 그래서 경전 보지 마라, 책 보지 마라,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나중에 이제 이게 자신이 생겼을 때 그때 한번 들여다 보십시오. 팔만대장경 다 볼 것도 없어요. 반야심경만 완벽하게 내 거가 되고 금강경이 내 거가 되고, 그 정도면 그냥 다 본 거나 다름없어요. 그러기 위해서는 완벽하고 철저하고 깔끔하고 자신감 넘치는 공부를 해내셔야 됩니다. 드러나고 목 잘리고 독미 쫙 빠진 이 경험, 이거 중요하고, 중요하다는 말도 필요가 없어요. 반드시 해내셔야 됩니다. 그럼 드러나고 목 잘리고 독미 빠지고 나면 바로 뭐 불이 중도냐? 제 경험으로는 아니더라고요. 그러고 나서도 한 10개월 정도인가 굉장히 시달리고 나니까 어느 날 불이 체험이 딱 오더라고요. 알아집니다. 불이 체험을 하게 되면은 뭐라고 딱 내놓을 수는 없는, 내놓을 건 없는데, 아, 이거구나. 틈없이 하나로 맞아지는 그런 분별심이 그러니까 사라져버려요. 불이 체험을 하는 순간. 분별심이. 늘 분별하죠. 이거다 저거다 너다 나다 하는데, 분별하는데 분별이 없어. 그런 경험은 직접 해보셔야 됩니다. 말로 생각으로 조작해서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나니까 아, 불퇴전, 그 말이 실감이 나더라고요. 이제는 더 이상 옛날 살던 방식으로 돌아갈 수가 없구나 하는 게 자각이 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공부 드러나고 목 잘리고 통미 빠지고 난 후에 반드시 불이 체험이 와야 됩니다. 불이 체험을 하셔야 됩니다. 그거 있잖아요. 심부도에 소가 없어지고 그리고 나서 사람도 없어진다. 그 부분이 불이라. 그런 경험이 이 공부길에서 누구나 다 겪는 과정입니다. 이제 각자의 경험이 약간 차이가 있을 뿐이지 반드시 불이를 체험하셔야 돼요. 그래야만이 거기서 부터가 진짜 성불이라, 부처가 되는 길이라. 견성성불이 부처도 그냥 견성성불이라 하는데, 견성은 이제 막 이 자리 한번 확인한 거고, 성불, 부처가 되는 길은 불이체험. 그 지점에 가면 공부가 완전히 또 한바탕 뒤집어집니다. 확 뒤집어져요. 아, 이게 진짜 공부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냥 느껴지더라고, 그게. 그동안은 왜 분별심이 안 없어져 놓으니까. 그렇게 드러나고 목 잘리고 통이 빠진 이 큰 체험을 했어도, 크게 체험을 했어도 분별심이 없어지지를 않으니까 늘 그 분별심에, 분별하는 마음에 시달리게 되는데, 아, 거기 불이 체험을 딱 하고 나니까 그 분별하는 마음이 없어지면서, 아, 이게 여기서부터가 진짜 공부구나 라는 자각이 오면서 그냥 훅 공부가 또 이제 막 내면이 쭉쭉쭉쭉쭉 걸림없이 변화가 오더라고요. 거기서부터 진짜 일사천리로 막 내면의 변화가 달리기 시작하는데 신기합니다. 묘합니다. 재밌습니다. 그렇지만 또 이 견뎌내는 시간은 어마어마하게 힘들었습니다. 이 공부 가지고 고생해 본 적은 없어요. 공부의 변화 과정 가지고는. 근데 내면에서 일어나는 이 심리적인, 감정적인 변화죠. 갈등이라기보다는. 그걸 견뎌내는 게 너무너무 힘들었습니다. 자, 견디셔야 돼요. 이것뿐이에요. 뭐 있는 거 아니에요. 아, 내 마음, 지금 현재 쓰고 살고 있는 이 마음이라니까. 그 가짜배기 마음 말고 이 불생불멸하는 이 마음, 이게 한번 확인이 돼야 돼요. 이게 반드시 한번 드러나야 돼요. 우리는 지금 늘 생멸하는 마음만 가지고 세상을 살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인생사가 고달프고 힘들고 괴로워서 또 이 공부를 선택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생멸하는 그 마음에는 우리가 너무너무 익숙하고 뭐 자동화돼 있죠. 뭐 그걸 쓰고 사는 거는.
그렇지만 이 불생불멸하는 이 마음, 이거 한번 확인하셔야 돼요. 이게 진짜 백이라, 진짜 백이. 우리는 그 생멸하는 가짜 백이 마음을 가지고 내 마음, 내 마음 하면서 일생을, 평생을 살아오신 겁니다. 그러니까 일반인들은 그게 진짜 내 마음인 줄 알고 그냥 평생 그렇게 살다 가시지만은 또 우리는 그게 아니라는 사실을 알고 또 이 속으로 들어오셨으니까 그 마음, 진짜 변함없고 여여한 그 마음을 한번 확인하셔야죠. 그러기 위해서는 오로지 깨달음, 이거밖에 없어요. 깨달으셔야 돼. 제 아무리 많은 지식을 배웠다 해도 깨닫지 못하면 다 그 쓸데없는 이야기입니다. 오로지 깨달음밖에 없습니다. 이 하나, 이 하나. 제대로 공부해 나가 해보세요. 공부 여정에 있을 때는 참 힘들고 괴롭지만은 공부 마치고 일상으로 현실로 또 다시 반본 환원이 되고 난 후에는 진짜 편안해집니다. 편안해져. 뭐 역경계가 없어서 편안한 게 아니고 역경계가 오든 순경계가 오든 그냥 편합니다. 역경계가 오면 또 거기에 맞게끔 또 대처하면서 해결해 가는 그 과정 속에서도 그냥 변함이 없어, 흔들림이 없어요. 자, 이것뿐이에요. 이 하나. 반드시 빨리빨리 공부 마치고 일상으로 돌아오셔서 진짜 백이 나머지 공부를 하다가 가셔야죠. 습관으로부터 버릇으로부터 벗어나면 그 시간을 얼마만큼 많이 길게 갖느냐, 거기에 따라서 진짜 공부의 깊이라고 그러죠. 깊이가 달라지죠. 뭐 깊이라고 할 것도 없는데, 자, 그러기 위해서는 이거 하나뿐이에요. 오로지 자나 깨나 앉으나 서나 일상을 살아가는 속에서도 오로지 마음은 이것을 향해 있어야 됩니다. 세상사는 그만 내려놓으시고 잊으시고, 세상사가 힘들어서 이 출세간을 선택하셔놓고는 왜 자꾸 세상에 그렇게 미련을 두십니까? 마음의 출가, 마음의 출가. 형식적으로 모양만 바꿔지는 그런 출가 말고 진정한 내면의 출가가 출가지. 몸이 있으니까, 육체가 있으니까 세상은 그대로 사시면서 마음의 출가가 이루어져야 됩니다.
자, 이 하나. 오로지 이것만 바라보고 가십시오. 이것뿐이에요, 이것뿐. 그렇다고 해서 뭐 여기에 뭐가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어요. 뭐가 있어, 있기는. 그렇지만 또 믿고 가셔야죠. 어떡할 겁니까? 내가 가보지 않은, 진짜 어떻게 알 수 없는 길인데. 그렇지만 이미 앞서가신 많은 분들이 이렇게 가르쳐 드리고 계시잖아요. 그분들 회상에서, 지금 믿고 따르는 그분들 회상에서 거기에서 공부 끝내세요. 자꾸 열이 이곳 저곳으로 옮겨 다녀봐야 세월만 낭비하고 때만 묻습니다. 자, 이것뿐이에요. 이 하나. 자, 이겁니다.